그래서 지금부터 예, 소개해 드릴게요.
음. 그래요.
김수연님, 오빠고 뭐고 저 그 남자 바이 할래요. <laughs> 아니 뭐야, 분위기 잡아놨는데 지금 갑자기 바이 하려고.
<laughs> 야, 너무한다.
어, 헉, 헉인데요 지금? <laughs>
이거 뭐 다른 글, 글자도 없어요. 그냥 할래요? 끝. 와, 이도엽.
네, 인정사정 볼 것 없이. 네.
다음 이도엽님.
어허.
남자분 그냥 산하고 결혼하셔야 될 듯요. 에베레스트라니 가셔도 너무 멀리 가셨다.
아, 그래요? 그, 그래도 남자들의 로망이 그거 있지 않아?
오.
산을 조금 타시는 분들은 한번 가보겠다라는.
우리 이도엽님은 산을 안 좋아하시나 봐요.
그,
<laughs>
어, 에베레스트 이렇게 한국 사람들 이렇게 많이 간다 그러더라고요. 네.
근데 저도 매일 우장산 날다람쥐답게 우장산을 하고 있지만 에베레스트는 저기 그 엄홍길 대장님 정도 돼야지 <laughs> 가는 건데.
어. 응. 아. 아, 네. 어, 나도 멋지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보면 버킷리스트가 될 수도 있는 그, 그런 정도의.
그렇죠.
네. 이나쿠님, 산 좋아하는 분들은 소개팅 날짜를 잡아도 산에 가더라고요. 아, 이나쿠님 남자분이신데 본인이 그랬다는 건가?
음.
어, 산을 너무 좋아하시는구나.
음. 소개팅을 포기한다? <laughs> 이건 내가 조금 이해가 안 되는데.
네. <laughs> 아, 그렇게 간절하지 않은 거야 소개팅이 지금.
<laughs> 음.
네.
이오구칠 님.
네.
나는 모른게.
<laughs>
<laughs> 뭐야 이거. 뭐야 이 문자는. <laughs> 아, 몰라.
아, 나 몰라. 그냥.
알아서 해요.
아, 머리 복잡해요. 그냥 뭐 만나든지 말든지 뭐 마음대로요.
아유, 아유, 겁나게 말이 많네.
응, 하지만 나 잘 들었어. 응, 나 몰라. 이, 이거네.
모르겠다. 내일, 내일은 아니야.
<laughs>
<laughs> 인선이 혜영이 알아서 해요.
내일 아니요. 뭐 내일도 아닌데 머리 아프게 뭐, 뭐 신경을 써요. 뭐 이거네요. <laughs>
<laughs> 와, 좋다, 좋다.
<laughs> 빵 터졌어요.
음, 그렇죠.
<laughs> 다섯 글자에 빵 터졌어요. 예. 나르는 돈가스. 전 무릎이 안 좋아서 산을 진짜 싫어하는데요. 썸남이 백두대간을 종주하자는 말에 이별을 통보한 적이 있어요.
어, 어,
사람은 너무 좋았는데.
어, 잠깐만. 백두대간.
아, 이렇게 되는구나.
야,
음. 근데 이분도 백두대간을 늘 종주하는 건 아니었을 거야. 그쵸?
음,
이거 하면은요, 몇 날 며칠을 숙박을 하면서 해야 되거든요.
맞아요.
음.
여기 산장 내려가가지고 자기 일도 있고 이러는데,
네. 그러니까 이제 휴가를 딱 내서 진짜 사랑하는 사람하고 한번 해보고 싶다 이거였는데, 아, 그걸 몰라주셨네.
음, 결혼하시고 하면 될 것 같아요. 네, 네.
음, 그것도 괜찮죠. 네.
육공구칠 님, 콩으로 친 육공구칠 님, 여성분보다 산을 더 우선순위에 둘 것 같아서 헤어지는 게 맞다고 봐요.
네. 아.
이런 남자는 아주 피곤하답니다. 왜냐하면 제가 산사나이랑 살고 있거든요.
어. 아.
<gasps> 절대 반대해요. 유유유유.
아, 그렇군요.
아, 여기 그 진짜 경험담이 있으시네요.
네.
산사나이.
어, 뭐 우리 얘기를 듣는 것보다도 아무래도 저 경험자의 얘기를 듣는 게 그쵸?
음.
예, 백 퍼센트겠죠. 헤어지셔야 되겠네. 헤어져야 되겠어요.
이게 취미로 가끔씩 다니는 건 상관이 없는데 이 전문적으로 다니시는 산악인 분들 있잖아요.
네. 네.
이게 그 와이프분들이랑 많이 싸운다 하더라고.
아, 싸우죠.
제 주변의 형, 형님들도.
네, 싸우죠.
네.
그리고 아내들이 너무 외롭대.
음.
늘 산에 가 있으니까.
그리고 제일 마음에 안 들, 아, 와이프분들이 제일 마음에 안 들어하는 게 꼭 다치고 와요.
응. 아,
남자들 그 엄청 힘들잖아요. 맨날 그 밤 새고 막 왔다 갔다.
그죠. 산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또 그 길로 안 가.
뭐죠?
새로운 길을 개척해.
그렇죠.
가지 마시오를. 그 꼭 넘어져.
어, 예.
미끄러져. 떨어져.
모험, 모험.
어, 그래, 그래.
네, 그래 좀 어려워하시더라고요.
아, 그럼 우리 또 생각이 바뀌는 건가요, 지금? 아까는 괜찮다고 만나라 그랬는데 지금 헤어지는 걸로 가는 건가요?
아, 그, 그런가?
<laughs>
아니, 아 근데 거기서 잘못된 것 같아요. 묵돈 천만 원을 <laughs> 조금만 주고 가지, 조금만 혜영한테 주고 가야 되는데 <laughs> 히말라야에 다 써버려가지고 그게 좀 문제인 것 같아.
<laughs> 네.
네.
<laughs> 자, 구칠팔사 님, 만나요. 사랑의 힘으로 극복하실 수 있어요.
그렇죠.
우리 남편도 산 좋아했는데 지금은 산보다 저를 더 좋아해서 산은 한 달에 한 번 다, 또, 마-, 또 만나야 되네.
그래, 이렇게 이게 된다니까요. 이게 사랑의 힘으로.
또 만나.
아니 이게 에베레스트 한번 갔다 왔잖아, 인선이가.
네, 그렇죠.
다시 돌아오잖아. 그러면 혜영이가 사, 에베레스트 그거는 너무 그, 어, 너무 그랬죠 자비야 이러면은 이제 한 달에 한 번 정도 간다니까.
음흠. 적당하게 선을 그어서. 음, 음, 음. 그렇죠. 음, 음. 그렇죠.
네.
요것도 괜찮다. 네. 음, 음.
대화를 해야 돼요.
음. 대화가 필요해.
필요해.
따란 따란.
자, 일팔공사 님. <laughs> 만나지 마세요.
아, 우리 또 갈등 생기네.
어, 제가 등산하는 남자 만났는데 오, 산 얘기밖에 안 한대요.
어. 어, 어.
따라다니다가 발목만 삐끗 여러 번 했네요.
네.
이분은 적당히가 안 될 듯해요. 아, 진짜로?
아, 그죠. 산을 좋아하면 산 얘기만 하지. 그렇죠.
오늘은 정말 뭐 아니면 도네요.
네.
와.
제가 요리 좋아하시는 남자분을 알거든요.
네.
무슨 무슨 얘기하다가 다 요리로 가. <laughs>
<laughs> 아, 남자들은 <laughs> 끝으로 가는구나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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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뭐, 정치 얘기를 막 하다가도 요리 얘기를 하고, 종교 얘기 막 하다 또 군대 얘기하다가도 또 요리, 결론이 요리 얘기야.
<laughs> 음. 어. 맞아, 맞아. 그럴, 그럴 것 같아.
아, 그거랑 마찬가지네.
음, 맞아요, 맞아요.
<laughs> 수정님, 음, 와, 저도 등산 엄청 좋아해서 아침마다 산에 오른 지 십 년 됐습니다.
야.
남자분, 저랑 만나요. 오,
아. 자, 그럼 혜영이는 안 만나고 수정님을 만나는 걸로.
어, 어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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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인선이랑 수정님.
그또 같은 취미로 또 같이 만나면 더 재밌겠죠.
<laughs>
이야기거리도 풍성해지고, 네, 심심하지 않고, 그렇죠.
그럼요. 누, 뭐 경주도 하고. 음.
<laughs>
이일사육 님.
음?
삼십 년 전 <laughs> 나이트에서 만난 그녀는 무엇 하고 있는지.
느닷없이 산에서 만난 것도 아니고 나이트클럽에서 만났는데 무얼 하는지.
네. 야.
네. <laughs>
근데 제가 봤을 때 이 나이트에서 만난 그분이 얘기를 산으로 했을 수도 있죠. 그 생각이 나가지고.
아, 그럴까? 네.
예.
어, 어떻게 헤어졌을까? 무슨 얘기를 많이 했을까, 이분들은. 네.
음.
<laughs> 자, 고맙습니다. 으히, 많은 분들. 자, 저희가 또, 예, 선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참여해주신 분들 가운데 김수현님, 나르는 돈가스님,
이오구칠 님, 콩으로 참여한 육공구칠 님,
구칠팔사 님, 수정님,
일팔공사 님, 이일사육 님
네, 더블 액션 프리바이오틱스 건강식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네.
축하드려요.
자, 신진선 씨의 우리가 노래를 좀 들어봐야 되는 거죠, 여기에서.
음.
그리고 또 인사도 해야지 되는 거고요.
그렇죠. 음.
음. 아쉽다. 음, 그쵸.
이게 새해 첫날인데 이렇게 빨리 끝나네요.
음. 그래요. 올 한 해도 잘 부탁드려요.
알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신선해 재밌게 들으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철없는 당신은 알고 보니까 아이처럼 순수한 사람, 예민한 당신은 알고 보니까 비단처럼 섬세한 사람. 볼수록 볼수록 새로워 알수록 알수록 놀라워라. 신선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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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신은 신선한 사람. 신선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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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대로 변하지 마요. 신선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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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제나 고마운 사람. 신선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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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원히 사랑할래요. 당신은 신선한 사람. 겉멋낸 당신은 알고 보니까 여유를 아는 사람. 잔소리꾼 당신은 알고 보니까 나 하나만 챙기는 사람. 볼수록 볼수록 새로워 알수록 알수록 놀라워라. 신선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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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신은 신선한 사람. 신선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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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대로 변하지 마요. 신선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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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제나 고마운 사람. 신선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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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원히 사랑할래요. 당신은 신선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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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신은 신선한 사람. 신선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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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원히 사랑할래요. 당신은 신선한 사람.
이공육공 님, 전미도 씨의